자, 여러분, 이제 함께 지구상 최고의 모터사이클을 만나보실까요? 오늘 저희는 이 자리에서 지구상 가장 안전하고 편의장치가 많은 모터사이클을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6기통 엔진은 고급 승용차의 대명사이죠. 좀 더 많은 실린더를 통해 부드럽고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. 이번에 BMW는 이 6기통 엔진을 승용차뿐이 아니라 모터사이클에 적용시켰습니다. 고급 세단과 같은 배기량 1649cc의 6기통 럭셔리 모터사이클 K1600GTL은 대형 모터사이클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되고 컴팩트한 디자인을 구현하였습니다. 따라서 건조 중량이 동급 타 브랜드 모델보다 50여 킬로그램 가볍게 설계되어 민첩한 주행 성능과 함께 리터당 21.7km의 높은 연료 소비율을 실현하였습니다.